오십견 예방 및 완화 운동입니다. 덤벨이 없으면 집에 생수병 물을 채우셔서 생수병을 잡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한쪽 무릎에 의자를 대고 한 손은 의자 등받이를 잡으세요. 상체를 숙이고 팔을 중력에 의해서 떨어뜨리세요. 흔들리겠죠. 자, 이 흔들리는 무게추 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이십 번 왕복하시고요. 힘을 빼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번엔 원을 그리겠습니다. 이것도 스무 바퀴. 최대한 힘을 뺀 채로 하셔야 되고요. 운동 중 어깨 통증이 느껴지시면 그 범위를 좀 줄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쪽 무릎을 의자에 올리고 한 손은 의자를 잡는다. 상체를 숙이고 팔을 중력에 의해 힘을 빼고 흔들어준다.
이번 동작은 덤벨을 이용한 어깨 회전근개 강화 운동입니다. 자, 팔꿈치를 자신의 어깨 높이 정도로 올리시고요. 팔꿈치를 구십 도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한 손은 자, 팔을 살짝 받쳐주셔서 과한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요. 팔꿈치가 고정된 상태로 손을 들어 올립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팔꿈치 위치가 움직이면 안 됩니다. 팔꿈치가 고정이 돼 있어야 해요. 내리고 올립니다. 자, 너무 통증이 느껴지시거나 무리가 된다고 느껴지시면 범위를 좀 줄이시고요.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하시고 점차 그 범위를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 회 반복하시겠습니다.
팔꿈치를 어깨 위까지 올려 구십 도로 유지한다. 윗팔과 아래 팔을 구십 도로 유지하면서 위아래로 천천히 올렸다 내린다.